네, 안녕하세요, 재윤입니다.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자, 역시 네, 뭐 다른 거 하겠습니까? 이거 하죠. <laughs> 네. 자, 오늘의 주인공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첫 번째 미래 트랭크스, 그리고 두 번째 50 블랙입니다. 이야, 사실상 드래곤볼 슈퍼에서 건질만한 편이 딱 두 개 있는데, 힘의 대회 편이랑 미래 트랭크스 편인데, 야, 거의 뭐 50 블랙 드래곤볼 슈퍼에서 최고의 악역 아닙니까? 네, 간지, 힘 모든 걸 다 갖춘 완벽한 서사까지. 진짜 그 포스는 완벽했다. 해외에서도 평가가 뭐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경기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5판상 선승제로 이뤄지고요. AI 컴퓨터 레벨은 슈퍼 최대 레벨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ブラック、お前を倒す。母さんの仇だ。
잘생기긴 했어, 트랭크스가.
貴様が私を倒すだと？ <laughs> 見せてみよ、愚かなサイヤ人よ。
50 블랙도 원래 50 목소리랑 좀 다른 게 레전드예요. 네, 시작했습니다, 경기. 바로 내려 찍어주고 기 모아줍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
바로 빔 나와줍니다. 아이고, 확실히 초반에 압박하는 모습인데 날려주고, 아이고, 날아가줍니다. 트랭크스에게 변신이 있기 때문에 오공블랙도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서 쓰면 뭐 안되죠. 원자 파괴인데. 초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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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카운터. 야, 이 뭐야 이게. 와, 좋습니다. 기와주고, 아이고, 콤 맞아줍니다. 막아주고, 하지만 또 초카운터. 아이고야, 버퍼 걸어줍니다.
慣れた。
날려주. 오공블랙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당겨. 태양권! 하지만 아, 피해줍니다. 오공블랙 압도적입니다, 확실히. 아이고, 이야, 초카운터, 초카운터 날려줍니다.
諦めろ。
빵야 콤보 연기 공격 좋습니다. 날려주고, 맞습니다. 그래도 피해줍니다.
食べ私を。
또 왔습니다. 갑니다. 변신! 좋습니다. 초사이언 트랭크스 좋습니다.
うん、愚かな。
이야, 변신했습니다. 과연 이거 밀어붙여야 되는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약간 좀 그게 관건인데, 체력이 약간 좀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神戸を食べろ。
지금 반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그게 문제로다. 안 된다, 트랭크스 안 된다. 날려주고 또 버퍼 걸어줍니다.
慣れた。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오공블랙 하나 볼! 아, 막아주는데 체력이 너무 없어요, 트랭크스가.
갤리포! 아, 막습니다. 아이고, 피해주고. 초카운터, 초카운터. 아, 맞지 않습니다. 오공블랙. 달려갑니다. 피해주고. 하지만 콤보 넣어주지 못하고 날려가줍니다. 기 모아주고요. 오공블랙 스파키 모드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하지만 날려주고요. 시간 좀 끌어야 돼요. 이게 스파킹 모드 날려먹기 위해서.
悔いを受けろ。
아, 하지만 Ultimate Blast 들어갑니다. 블랙 에너지파. 아,
ついこの世から私に抗う者が消えたのだ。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면서 1라운드 50 블랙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럼 바로 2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0. 굉장히, 예, 좋습니다. 이번 경기 되게 좋습니다. 왜 이렇게 안 돼? 나왔다. 스킵해주고요. 자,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빵야, 빵야. 아, 트랭크스 확실히 밀립니다. 변신을 했는데도 밀렸거든요. 처음엔 2라운드에서. 과연 어떤 상황이 될 것인지. 몰아 붙여야 됩니다. 몰아 붙여야 돼요. 피해서는 안 됩니다. 피하기만 해서 안 돼요.
頭を垂れ ろ。
들어가야 됩니다. 와, 콤보 지리는데? AI 맞아, 쟤? <laughs> 와.
終わりにしましょう。
볼 날려줍니다. 오! 날려줍니다. 기합으로 날려줍니다. 기 모아주고. 마성광! 아, 맞습니다. 지금 뭐, 맞은 적이 없어요, 오공블랙. 와, 참. 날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날려주는데, 체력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스파키 모드! 스파키 모드 들어갑니다, 트랭크스. 막아주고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돌진! 초카운터, 초카운터, 초카운터! 아.
フィナーレ、
아. 오공블랙 버프 걸어줍니다. 하지만 트랭크스 또 볼 날려줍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
막아주고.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검기 날려주고 돌진 하지만 무한 콤보 들어갑니다. 아, 딜은 나쁘지 않게 넣긴 했는데, 아, Ultimate Blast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날리가 약간 좀 그렇긴 한데 그렇습니다. 태양권! 경제 끌어주고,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스파키 모드 써가지고 확실히 역전한 모습입니다. 야.
悪くは
콤보, 아, 까비. 하지만 날려줍니다. 괜찮습니다. 날려주고요. 날려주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빵야. 아이고.
俺の敵ではないな。
리벤지 카운터. 좋습니다. 빵야. 확실히 몰아붙이는데요? 검기. 빵야. 자, 아이고. 강공. 아, 피해줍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어이구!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체력이 좀 차이가, 반 정도 차이가, 아니, 3분의 1 정도 차이가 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 스킬 설라 했는데, 이제, 체력이, 많이, 많이 남았구나, 아직. 아, 들어갑니다.
敵は撃ったよ、母さん。
서로 대사 날리는데, 야, 2라운드 트랭크스 승리로 1대1로 트랭크스가 이번 2라운드 승리 가져갑니다. 그럼 바로 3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은데? 스킵해주고요. 자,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현재 상황은 1대1인 상황.
諦めろ。
초카운터 피해주고, 빵야. 야, 기 모아야죠. 그렇지. 자, 기 모아주고, 검기, 돌진, 돌 날려줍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막아줍니다. 그래도 갑니다, 갑니다. 콤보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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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쫓아가네. 일단은 판단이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볼 날려줍니다. 아, 막아줍니다. 내가 왜 아쉬워한 거, 내가 왜 방금 아쉬워했지? <laughs> 나 오공블랙 팬일 수도? 야, 날려줍니다. 기버주고 오공블랙 스파키 모드 들어갑니다. 아이고. 반격. 초카운터 피해주고 빵야. 야, 무한 콤보, 무한 콤보. 초카운터. 아, 이 정도로 가면은 스파키 모드가 풀리거든요, 곧.
俺は結構
오공블랙이 얼팀. 변신 들어갑니다. 변신. 초사이언.
俺の覚悟を見せてやる。
아, 얼티밋 블래스트를 가야 되는데, 아, 바보같이 저거를 스킬 써버렸어요.
なれ。
야, 야, 이 바보. 역시 AI는 AI인가? 아직 발전이 덜 됐어요. 아니면 트랭크스는 변신을 했고 오공블랙은 변신을 안 한 상태인데 그걸 날려주는데 뭐야, 아, 맞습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아, 막아야 되는데 실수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終わりにしましょう。
또 날려줍니다. 약간 신난 것 같은데? 막아줍니다. 기 모아주고 돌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확실히 딜이 확실히 세졌죠? 확실히 딜 들어가는 게 변신해가지고. 아, 날려주는데, 아, 이거 기 모아줍니다. 아, 스파키 모드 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려 했는데, 아, 막힙니다.
愚か者め。
들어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望み通り殺してやる。
아!
와, 와, 딜 셉니다, 셉니다, 셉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체력은 좀 상당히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둘 다 스파키 모드 들어갑니다. 와, 날려주고.
悔いを受けろ。
아, 블랙 에너지 파 가나요?
カメハメ。
파! 와, 피했습니다. 트랭크스 아직 트랭크스는 스파키 모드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돌진한 다음에 무한 콤보 날려주고, 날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아, 와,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뭐하니, 뭐하니, 뭐해, 뭐해. 날려주고, 날려주고, 지금이야. Ultimate Blast. 아, 와, 이게 뭐야, 이게. 막아줍니다. 리벤지 카운터. 아이고, 아이고. 갑니다. 와, 빵이야. 아, 지금 목이 상했어, 지금. 말도 안 돼. 가나요, 가나요. 역전, 역전, 역전. 역전 송이 날려주고. 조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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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운터.
諦めろ。
아! 아!
ついこの世から私に抗う者が消えたのだ。
아, 오공블랙. 자, 역대급으로 치열한 결전에서 오공블랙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2대1로 3라운드 오공블랙 승리. 바로 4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 목 아파. 와, 오늘 병원 가야겠는데? 스킵해주고요. 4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오공블랙 2대1로 앞서가는 상황인데, 이번에 트랭크스가 이겨야 돼요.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날려줍니다. 맞을 것 같은데 약간? 아이고야, 맞았습니다. 아, 나랑 떨어지는 트랭크스 기 모아줍니다. 검기. 하지만 벽에 막혀서 못 들어갔어요. 하지만 콤보 초카운터. 야, 기 모아주고 돌진. 오공블랙 다라오 카운터, 리벤지 카운터. 검기. 그렇지. 검기 딜이 생각보다 세요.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콤보 좋습니다. 오케이, 기 모아줍니다. 스피커 들어갑니다. 트랭크스 블랙 바인드 볼. 아, 개방 이름이 맞나 방금 우리? 빵야 날려주고. 돌진해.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Ultimate Blast를 맞춰야 그래도 좀 승산 있어요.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 무한 콤보, 무한 콤보, 무한 콤보, 무한 콤보.
들어가고, 아, 얼티 브레스는 못 들어갔는데 그래도 상당히 체력 많이 까였습니다. 아, 콤보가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초카운터, 아, 날리고 막아줍니다.
俺の敵ではないな。
리벤지 카운터 날려주고, 그렇지. 야, 태양권!
太陽拳。
아, 태양권이 이게 너무 그 지속시간 짧아요. 아, 사실 쓰레기 스킬인데. 아, 오공블랙 지금 이거 게이지가 5칸이기 때문에 6칸입니다 지금은. 날려주고 콤보 들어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승산 있습니다. 와, 콤보 좋습니다 진짜. 뜸들이기, 뜸들이기 공법. 와! 와!
敵は撃ったよ、母さん。
와, 아니지. 2대2로 트랭크스 4라운드 승리 가져갑니다. 와, 이거 5라운드까지 가버리네? 5라운드로 가보자. 마지막 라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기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ブラック。
스킵해주고요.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치열한 대결의 승리자는 누구일 것인지. 어머니의 원수를 갚을 것인가, 아니면 최대 방해꾼 트랭크스를 잡을 것인가.
おべを垂れろ。
오공블랙 강공 콤보, 그렇지. 잡기, 아, 날려주고. 야, 지금 뭐 거의 뭐 장난 아닙니다. 야, 오공블랙 이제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스파키 모드 들어갑니다. 스파키 모드.
頭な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날려줍니다. 그렇지.
終わりにしましょう。
아, 바보같이 그걸 쓰냐. 아, 얼티 브레스 못 들어가고 그냥 바로 끝내버립니다. 아, 이거 광고 날려주고. 아이고,
終わりにしましょう。
블랙 바인드 볼. 아이고, 그냥 막힙니다. 근데 이 이름이 이게 맞나 모르겠네. 기술 이름이. 볼이라고 합시다 그냥. 날려주고 빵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날려주고, 그렇지. 등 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빵야. 다리로 치고.
これからですよ。
아이고, 아이고. 아유, 버퍼 걸어줍니다.
慣れ。
와, 피해주고 등 따기. 하지만 맞고. 아, 뜸들이기 공법. 아, 날림이 줍니다. 체력은 오공블랙이 살짝 <coughs> 살짝 더 많은 상황인데 날려주고 강공. 아, 날려주고 콤보 들어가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俺 の敵ではないな。
리벤지 카운터 날려주고 들어간데, 아, 피해줍니다. 아, 날려. 오케이. 태양권! 아, 못 들어갔어요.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날려주고. 콤보 들어가지, 들어가지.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 뭐하니.
みんなを守るために。
아, 트랭크스 밀립니다. 밀립니다. 이러면 안 돼요. 아, 아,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
볼. 아, 아.
ついこの世から私に抗う者が消えたのだ。
오공블랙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면서 3대2로 이번 라운드 오공블랙 승리를 가져갑니다. 굉장히 <laughs> 역대급으로 목을 많이 쓴 대결 같습니다. 지금 목 쉰 거 보이시죠 지금? 아, 지금 물 마셔야겠습니다. 네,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바로 다음 시간에 찾아보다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